내가 그때 숙제 부분 하지 말란 부분 있었는데 요것들 빼고 나머지 걸로 보면 되겠죠? 자, 처음에 자, 일 번에 지금 들어갈 단어는 who가 되겠죠? 이 번은 나랑 했고 삼 번은요. 이때는 아니지. that이 돼야지. 왜 그러냐면 앞에 쓰이는 선행사라고 우리가 봐야 될 단어가 a person이죠. 그죠? A, 아니, 왜 이러니? 좀 말 좀 들어라. A person은 사람이에요, 사람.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은 that이거나 아니면 who가 돼야 되는 상황이죠. who가 없으니까 that을 쓴 거야. 그죠? 그 다음에 다음 문장 어떻게 바꾸면 됩니까? 선행사만 일단 찾읍시다. A woman과 주어인 she가 겹치니까 she를 빼고 대신에 who를 쓰면 되겠죠. 아니면 that을 쓰시던가. 그 다음에 두 번, 두 번째는 어떻습니까? 뭐와 뭐가 the river와 it가 겹칩니다. 그죠? 그러다 보니까 이 문장에서 the river 사이에다가 집어넣는 게 바로 이 문장이 돼요. 그 다음 어떻게 될까? The river, 그렇지, which flows through London.
위치.
그 다음에 뒤쪽에 is the Thames가 이쪽 뒤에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요렇게 중간에 이 문장이 지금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야. 왜냐하면 선행사가 이 river니까. 알겠죠? 그 다음은 무엇과? This is the book의 the book과 it가 겹쳐요. 맞나? 그러면 이거는 <clears throat> 이거는 뭘까요? it는 지금 무슨 격일까?
목적.
그렇지. 이 for라는 전치사의 목적어란 말로 이건 목적격이 돼요. 그럼 자연스럽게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가 됩니다. 참고로 이 which는 생략할 수가 있죠.
네.
그죠? 목적격이니까. 다음 문장 어떻게 될까? This is the bike에는 the bike와 it가 겹치니까 the bike 뒤에 뭘 써서? which를 써서 나머지 부분을 넣어주시면 되죠. 이 which도 생략할 수 있습니다. 다음 문장은 무엇과 무엇? A boy와 이때는 his eye가 eyes가 아니고 his만 겹쳐요. 얘는 뭐야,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누구누구의라고 쓰이는 소유격이죠. 소유격. 우리가 배웠던 소유격 관계대명사는 이 선행사 뒤에다 쓰니까 whose죠, whose. 그 다음에 eyes are green까지가 뒤에 들어가야 돼요. 맞았나? 틀렸죠? 이때는 his eyes까지 빼버렸죠. 그러면요. which 있었어요? 그러면 His eyes까지 빼버렸지. 선행사로. 그러니까 아마 그런 거예요. 왜냐면 여기 보다시피 a boy는 뒤 문장에 뒤 문장의 주어는 his eye까지가 eyes까지가 문장의 주어인 건 맞아요. 얘가 주어야. 하지만 그 소년에 해당되는 부분은 그것의 어떤 부분이야? 일부만이 들어가지, 일부만이. 그래서 이것만 빼야 돼요. 그러다 보면 이거는 주격이 아니에요. 주어의 한 부분일 뿐이죠. 그것도 누구누구의라고 끊는 소유격. 그래서 whose를 쓰시고 겹치는 his만 빼는 그런 문장이 돼야 돼요. 저번 시간 이걸 좀 많이 했었어요. 음, 그 다음 문장. 이거는 이제 우리가 우리말에 넘어가라 그랬고. 자, 두 문장 하나로 바꾸는 거. 이렇게 똑같이 해드릴게요. A bicycle과 it입니다. 그러면 바로 이 뒤에다가 주격 관계대명사 주어가 빠지니까 which 뒤에 was made in Korea가 뒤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삼 번은 자, 이거는 the way와 that way가 겹쳐요. 이건 조금 어려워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일단 in이라는 전치사의 목적어죠. 얘가 빠지는 자리가 보이죠? 그럼 목적격인데 the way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래서 뭐가 들어가?
Which.
Which를 씁니다. 아직 안 끝났어요. Which를 쓰고 나머지 부분을 마무리해보면 which he solved the problem. 그리고 중요한 건 빠지는 건 in which만, in that way만 빠진 거 뒤에 in이 이렇게 남아야 돼요. 오케이? 아직 안 끝났어요. 이게 첫 번째 방법. 두 번째는요. 이 in을요. 앞으로 보내는 방법이 있어요. 어떻게? In which를 써서 쓰는 방법도 존재합니다. 자, 그런데 이때는 조심해야 될 게 which랑 바꿔 쓸 수 있는 게 뭐가 있어요? that이 있죠. 그죠? 근데 이 자리에 that 앞에 in을 써서 in that은 이거는 불가능해요. 왜냐하면 that이라는 게 모든 걸 쓸 수 있을 것 같지만 앞에 뭐가 붙었을 때 전치사가 쓰이면요, that은 쓸 수가 없어요. 전치사를 앞으로 빼가지고는 쓸 수 없다는 거 명심하시고, 그 다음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야겠네. 쭉쭉 넘어가서 하나의 문장 만드는 거 선생님 지금 좀 빼드릴게요. The man과 him이 겹치죠. 그럼 어떻게 되니? 목적격 관계대명사 써야겠지. 뭐? Whom을 쓰세요. 그 다음에 I respect the most가 뒤에 들어갑니다. 이때 whom은 생략할 수 있죠. 되도록이면 물론 이거를 who로 쓸 수는 있어요. 하지만 whom으로 먼저 외워놓으라 그랬어요, 내가. 그죠? 나중에 헷갈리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a man과 he죠. 이때는 주격 관계대명사 who를 쓰고 나머지를 뒤에 적습니다. 이거는 who는 생략할 수가 없죠. 그 다음은요. I lost the watch와 it가 겹쳐요. 뒤 문장에. 그럼 이거는 보다시피 샀다라는 동사에 뭘로 쓰입니까? 목적어로 쓰이죠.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나 that. 그리고 그 나머지 부분들을 쓰시면 되겠죠. 이 that이나 which는 생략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요. The cat과 it야. 조심해야 될 거는 선행사가 the cat, the cat이죠. 문장의 맨 앞에 있으니까 관계대명사 이 사이에 집어넣어서 만들어야죠. 이 뒤에 적으시면 안 되고. 알겠어요? 그럼 뭘까? 뒤에 문장에 목적어가 생략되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 뭐 which, I keep까지만 적으시고 나머지를 적으시면 되죠. 물론 이때 관계대명사 이 which도 생략 가능합니다. 그 다음은요. The woman and her horse입니다. 이건 재밌어요. 이게 왜 재밌느냐? 자, 뒤에 겹치는 단어는 they예요. 그죠? 그럼 주격 관계대명사를 어디 자리에 써야겠어요? 바로 이 자리에 써야겠죠.
네.
뭘 써야 될까?
Which.
자, woman은 사람이야. 근데 어떻게 which를 써? Her house는 동물이야. 사람이면 who를 쓰고 which, 동물이면 which를 쓰면 둘 다 포함되어 있지. 이럴 때는 그렇습니다. That만 씁니다. That만 가능. 이유 알겠어요?
네.
왜냐면 이때는 선행사가 본의 아니게 우리가 원했던 구분됐던 사람 아니면 나머지 거 두 개가 다 짬뽕돼 있는 경우예요. 그래서 that을 쓰시고 그 뒤 나머지 부분 were crossing the stream이라는 문장이 만들어집니다. 어렵죠? 그 다음은요. A girlfriend하고 너 은서 잘 봐야 된다. Her hair가 주어인데 그 중에는 her만 겹쳐요. her. 이거는 그녀 의라고 쓰이는 바로 뭐예요? 우리가 배웠던 소유격이죠. 소유격. 그러면 소유격 관계대명사를 이 자리에 적어야겠죠. 뭘 씁니까? 바로 whose. 그리고 뒤에 문장에서는 지금 뭐야? Her hair는 다 넣어야 돼. 그대로 들어가야 돼. 그래서 her, 아이고, her은 빼야지. 겹친 거. Hair, 나머지 부분을 쓰셔야 돼요. 조심해. 그 다음 자, 하고 the bill, 아이고, 어, 자꾸 잘 안 먹히네. The building과 뒤 문장이 in the building에 the building만 겹치죠. 자, 이건 뭔가 봤더니 전치사의 목적어죠. 그래서 뒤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뭘 쓰면 됩니까? Which를 쓰죠. 아니면 that도 가능해요. 그죠? 그리고 뒤에 부분은 she worked in을 꼭 써놓으셔야지, 이렇게. 그죠? 그런데 이제 이 in을 두 번째 방법은 앞으로 아까 보냈던 거죠. 어떻게? 그렇지. In which. 이렇게 앞으로 in을 보낼 수도 있어요. 하지만 뭔 안 된다? In that은 안 된다. 왜냐하면 that이라는 단어는 뭐야? 절대 앞에 전치사를 쓸 수가 없다. 라는 거. 똑같죠, 아래 거. The day와 the day가 겹쳐요. 그러면 선행사 자리에 일단 전치사 뒤에 쓰인 목적어니까 목적격이죠.
네.
쓰이는 방법 가장 기본적인 거 which 또는 that 그리고 나머지 부분을 쓰시거나 아니면 여기에 마지막에 있던 on을 앞으로 보내서 뭘 썼어? On which 까지 가능하죠. 이 세 번째 거 있죠. On which. 이거를 잘 알으셔야죠. 우리가 관계 부사라고 오늘 배울 걸 싹 해요. 이거 못하면 틀려요. 그 다음에 다음은 the way와 this way가 겹쳐요. 역시 이것도 앞에 뭐가 붙어 있어? In이 남아있죠. 이거 빼면 안 됩니다. 그럼 방법은 여기에다가 목적격 which나 that 아니면 뒤에 있던 전치사 앞으로 빼서 in which 이렇게 세 가지로 바꿀 수 있다는 거. 뒤에 것도 똑같죠? 더 얘기하면 이제 목 아파요. The season과 that reason이 겹치죠. 그래서 선행사 뒤에 which, that 아니면 마지막 남아있는 in을 앞으로 보내서 in which 이렇게 세 개가 가능하다는 거. 이해됩니까?
네.
숙제 어디까지 했어요?
D,
어, 여기, 여기 마저 합시다. 한라산은 is the mountain. Mountain이 뭐겠어요?
산.
선행사겠지, 선행사. 그죠? 산인 거 알죠, 우리가. 어? 그리고 뒤에 문장에 동사로 시작하니까 뭐가 없는 거야, 지금? 주어가 없죠?
예.
그럼 이 자리는 주격 관계대명사. 뭐? Which나 that을 쓰죠.
자, 두 번째는 he is the man의 문짝. 어, 뒤에 문장을 봤더니 와이프가 뭐입니다. 유명한 writer입니다. 그 남자가 들어갈 자리가 없네. 뭘까?
Whom.
Whom? 그 목적어인데.
Whose.
자, 이때는 잘 보시면 요 자리에가 그의 his wife라고 the man과 이 his가 겹쳐야 돼요. 그럼 이건 뭐야? 소유격이죠. 그래서 이 자리에는 소유격 관계대명사 whose를 쓰는 거야. 어렵죠? 이렇게 우리가 소유격 관계대명사를 쓸 때는요, 뒤에 문장이요, 주어 동사 다 존재해요. 단 이 앞에 있는 선행사가 들어갈 자리 찾다 보면은 이렇게 주어 자리에가 한 자리가 빠져 있어요. 알겠나? 그거 조금 어려우니까 많이들 틀려요. 그 다음에 다음은 He is the teacher we love. 뭐가 빠졌어? 그를 사랑한다는 말로 him이 빠져있지. 그럼 이거는 진짜 뭐야? 이거는 이제 목적격이지? 얘는 목적격이니까 앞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뭘 쓴다? Whom을 써라. 그죠? 삼 번에 그래서 목적격 whom을 쓰죠. 아니면 that을 쓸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이 두 가지는 다 생략할 수가 있다는 거. 그 다음에 he is the he is Tom is a boy. 컴퓨터 게임이 매우 좋다? 아이고, 이거 뭔가 잘못됐네. 여기는요, 게임을 매우 잘한다는 말로 써야 되는데 지금 이 문장은 좀 뭐가 많이 빠져 있네요. 자, 마무리를 넣으면 who, 자, plays 이렇게 문장을 써야겠네. 여기에 빠져있네. 지금 동사도 없어, 여기는. 이건 문장도 아니고 뭣도 아니에요, 이거는. 불완전한 문장이 아니고 문장이 아예 아니에요. 동사가 없으니까. 이렇게 뒤에 넣어주셔야지 완성이 되겠네요. 이거는 이 책의 문제네.
이거 맞았어요.
맞았어요. 잘했어요. 그 다음은요, 잘못된 부분 찾는 건데, 일단 무조건 우리가 선행사만 찾으면 돼요. 선행사를 찾으려면 관계대명사를 찾으면 되죠. 관계대명사 앞에 선행사, the girl, a pitcher. Pitcher란 말은요, 투수야, 투수. 사람이에요. <laughs> 그런데 앞에 부분은 which는 우리가 앞에 선행사 뭐일 때, 사물일 때 쓰죠. 일단 사람이니까 which는 아예 불가능한데 뒤에 봤더니 뭐가 빠졌지? 빠진 게 안 보이네. 머리가 검은색이야. 중요한 건 그러면 이 the girl이라는 게 이 앞에 그녀의라는 말로 her이라는 뭐가 소유격이 빠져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렇지. 답은 whose로 바꿔줘야겠죠. 자, 이게 답이 되겠어요. 다음은요. 뒤에 문장 봤더니 그는요 홈런을 칠 수 있습니다. 어, 이 피처가 빠져야 되거든요, 지금. 근데 그가 주어 칠 수 있습니다. 홈런을. 겹치는 단어가 이건 것 같은데 얘가 있으면 안 되겠지.
네.
얘를 어떻게 하겠어?
없애야죠.
없애야 되는 그러한 문장이 됩니다. 항상 기준은 관계대명사, 그럼 선행사만 딱 잡아놓고 그 다음에 뭔가를 하세요. 자, 여기까지인 것 같은데 숙제? 맞아요?
네.
음, 봅시다. This is the girl과 두 번째 문장이 her이 겹치죠. 맞나?
네.
그러면 관계대명사는 뭘 써줄까?
Whom.
후,
Whom을 써야죠. Whom을 목적격. 뒤 빠지는 게. 그리고 나머지 뭐 여기서부터 여기 부분을 뒤에 나와 있는 이거는 그럼 앞에 met met만 있으면 되겠네.
네.
자, 두 번째는 the book과 it. 그러면 선행사가 사물이고 주어니까 목적 아, 주격 관계대명사 which 그리고 is on the table 뒤에.
which,
삼 번은 a house와 여기는 특이하지? 뭐야? 이때는 its가 겹치지 garden이 겹치는 거 아니야.
치,
이건 뭐야? 그것 의라는 무슨 격?
으,
소유격이죠. 그럼 얘만 빼야 돼, 얘만. 그리고 관계대명사는 소유격 관계대명사 뭘 쓴다?
Which.
후,
아, 아니, who.
Whose를 써야지.
아.
그러면 나머지 부분 whose garden is very large가 이 뒤에 들어가는 문장이 됩니다. 지금 다른 거는 여러분이 좀 어느 정도 하는데 이 소유격이 나오면 좀 많이 틀리는 것 같아, 아직은. 다음 문장. 자, 이건 좀 재밌어요. He is the only man. 그 다음에 him이야. 겹치는 단어. 목적격이죠. 그랬더니 여기다 뭘 쓰냐? 목적격 관계대명사 선생님 whom 쓰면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틀려요.
응.
헐. 왜 틀린다는 얘기죠? 자, 여러분이 아직 안 배운 것들 중에 뭐가 있냐면 우리가 that이 만능이죠.
네,
어떨 때 다 that만 쓰는데 어떤 경우는 that을 못 쓰는 경우가 있어요. 영어에서 실제로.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관계대명사 중에 that을 못 쓰는 관계대명사 어떤 경우가 있어?
소유격.
그렇죠. 그런 경우는 아무리 만능이어도 안 되죠.
네,
그런데 어떤 경우는 that만 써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That만 써야 되는 경우. 다른 관계대명사 못 쓰고, 자, 우리가 지금 가르쳐 드리는 게 이번에는 that만 쓰는 경우.
다른 관계대명사가 안 들어가고 that밖에 못 쓰는 경우가 있어요. 첫 번째, 머릿속에 생각나시겠죠? 선행사가 어떤 경우일 때? 아까 했었죠, 우리가. 사람 하고 사물이 합해지거나 또는 사람하고 동물이 합해지거나. 왜냐면은 사람인 경우는 who나 이런 걸 쓰면 되고 사물인 경우는 뭐 which나 이런 거 쓰면 돼. 두 개 합해버리면 어 애매하네. 아까 그런 문제 하나 있었죠?
네.
그게 바로 that만 써야 되는 경우예요. 첫 번째. 두 번째는요. 역시 이것도 선행사인데 이 선행사 앞에 선행사에가 뭐가 붙은 경우? 최상급. 그 다음에 서수. 이런 것들이 붙은 경우는 역시 어쩐다?
잠깐만.
어, 서- 이런 경우는 that만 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역시 이 선행사라고 불리우는 거 앞에 다음과 같은 단어가 들어왔을 때 the only 또는 the very 또는 the last 이런 문장들 또는 the same 이런 애들이 각각 들어가 있을 때는 우리가 뭘 쓴다? 선행사, 아, 이렇게 붙은 경우 that만 써야 되는 경우입니다. 알겠어요?
네.
이거는 하나 꼭 적어두세요. 그럼 이 자리는 지금 보다시피 앞에 뭐가 들어갔습니까?
Only.
The only 라는 우리가 아까 말했던 그 선행사가 앞에가 들어가 있으니까 이때는 that만 쓸 수 있는 경우가 되는 거예요.
지원.
이해됐죠? 무슨 말인지?
네.
자, 이렇게 쓰이는 것까지 우리가 했었고.